과기부는 어제 서울 섬유센터에서 수소기술개발로드맵 수립을 위한 민관합동회의를 개최하고 개발 전략을 논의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민관합동회의에는 정부 부처 관계자와 산학연 전문가 100여 명이 참석했는데요. 전문가위원회 운영을 총괄하는 한종희 KIST 청정신기술연구소 소장은 이 자리에서 세계적으로 수소연료전지 분야 개발 경쟁이 고조되는 상황이나 아직 초기 단계라며 미래 기술에 대한 위험성이 존재하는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한 소장은 기술 선도국으로 도약하려면 정부의 초기 여건 조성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KOTRA가 현지 시각 4일 중국 시안시에서 한중 스마트시티 포럼과 상담회를 개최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특히 KOTRA는 이날 중국 내 1선 도시보다 개발이 덜 된 2, 3선 도시 내 우리 기업들의 스마트시티 시장 진출을 지원했다고 밝혔습니다. 서울대병원 파킨슨 센터가 지난달 21일과 22일 미국 메이오 클리닉에서 제4회 이상운동질환 심포지엄을 개최했다고 어제 밝혔습니다. 올해로 네 번째인 이번 심포지엄에는 신경외과학과 영상의학, 뇌과학 등 다양한 기초연구 분야 의학자들이 배석해 이상운동 질환과 관련해 다양한 의견을 나눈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화정밀기계가 최근 작업자를 가까이서 도와주는 협동 로봇 제품과 관련해 인도 IT 기업인 위프로와 현지 대리점 계약과 업무 협약을 맺었다고 지난 2일 밝혔습니다. 한화는 앞으로도 유럽과 미국, 아시아를 비롯해 인도까지 영업망을 넓혀 글로벌 협동 로봇 기업으로 자리매김한다는 복안입니다.